하고 퓨즈요.
어, 문 열었다, 화장실.
어? 어?
아, 유령거리요.
잠깐만, 여기 여기 불 켰는데요? 여기 입구 불
불을 켰... 입구 불은 누군가 켜고 들어온 거 아니고요?
불?
제가 키고 들어왔긴 한데 처음에.
아 그래요?
이거 일단 이엠에프 들고 계신 분 아무도 안 계신가요?
어
저요.
이엠에프가 그 뭐 상호작용할 때 아주 뛰어가야 돼요, 잽싸게.
제가
다, 다 내팽개치고 와야 돼, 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상호작용이 아주 큰, 처음에 방 찾을 때 큰 역할을 하거든요. 이거 유령 거울이라고 하셨나요?
네.
그럼 그냥 봅시다. 어딘지 모르니까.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이 어?
어, 뭐야.
이 단계, 이 단계.
오케이. 오브 없었어요, 화장실.
얘도 바닥에 던져놓고 갈게요. 어.
Are you here?
아니.
I'm close.
어? 오케이. 다수.
예.
나가. 그냥 먹어. 와, 이거는 완전 헌팅 미션이다.
오케이.
문 여러분이 닫은 거죠?
<clears throat>
네, 제가 닫았어요.
오케이.
<gasps> 개구리.
지금도죠?
개구리다.
얘 왜 이렇게, 쉬, 왜 이래 가만히 있어, 너?
또 찾았어요.
가만히 있어라, 너. 짜증나게 하지 말고. 저거 하다가 맨날 무서워서 숨어있기만 하는데 무서워하지 말아요. 우리 디코에 오면요, 사람들이, 파스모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짜, 짜파구리님이 여기, 여기 이러고 있어도, 이러고 있어도 뭐 다 해줍니다. 여기 앞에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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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렇게도 해줘요. 어? 잠깐만. 나 도트 본 거 같은데?
아까
네,
네, 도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그래요?
네, 도트 있대요.
죄송해요.
그 헤드셋 끄고 있길래 방송 채팅으로 보낸.
집중하세요.
<laughs>
집중하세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방송 채팅 뭐야?
이거 발자국 확인했나요, 우리?
네, 레이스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라 했지?
팬텀 요괴 대요괴.
가만히 있어라. 오케이. 이거 그러면은 헌팅 바로 하면 되는데?
무섭다.
우리 사진이나 좀 더 찍어볼까요, 그러면은?
한 장 남았어요.
한 장 남았어요, 일지.
이제 열심히 발자국 찍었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치.
정신력 높은 거 봐.
마, 마 깨져라. 마, 마 깨져라.
어 네.
데오겐?
네.
팬텀이, 아, 아, 잘못 찍었다.
팬텀이네.
어 뭐야? 아 죽었다. 어?
팬텀이다.
와.
많이 팬텀이가.
순간 안 보여 가지고.
우와, 빠르다. 바주카를 한 번 더 깨야 하는데.
갑시다. 그러면 우리 정신력 떨어뜨려야 돼요.
지금 화장실 시작.
네.
아, 음, 팬텀이가.
부엌. 차고로 가요. 다시 돌아가서 부엌.
<laughs>
아니, 이 녀석 부엌밖에 모르는데요?
음.
지하실 차고 가고 있어요.
아, 다리 저려서 잠깐 일어났음. 아, 갑시다. 쌍둥이가 있네, 여기.
<laughs> 오, 네, 미션 안 깨졌네.
뺀다. <coughs> 아.